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제일 회 에듀윌 모의고사 삼십일 번 해설 강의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령상, 법령상 신고 대상 지역의 주택임대차 계약의 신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틀린 것입니다. 일 번입니다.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주택에 대하여 보증금이 오천만 원을 초과하거나 월차임 이십만 원을 초과하는 임대차, 어, 육천만 원 초과죠. 육천만 원, 오천만 원 X입니다. 육천만 원 초과 또는 월차임 삼십만 원 초과하는 경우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보증금 육천만 원, 월차임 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초과입니다. 물론 경기도나 광역시를 제외한 군지역은 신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이 번은 임대차 계약 당사자 중 일방이 신고를 거부하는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단독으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임대차 계약을 신고한 후 해당 주택임대차 계약의 보증금 차임 등 임대차 가격의 변경이 된 때에는 변경 확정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신고해야 된다. 예, 부동산 거래 신고, 해제 신고, 주택임대차 신고 모두 삼십 일입니다. 변경 신고도 삼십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임대차 계약을 신고한 후 해당 임대차 계약이 해제된 때에는 해제가 확정된 날로부터 역시 삼십 일 이내에 해당 신고관청에 공동으로 신고하여야 합니다. 일 번이 답이었죠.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임차인이 주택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여 주민등록법에 따라 전입신고를 하는 경우에 이 법에 따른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를 한 것으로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따라서 동주민센터에 가서 전입신고만 하면 되겠죠. 임대차 계약서 가져가면 되고요. 임대차 계약서 없으면 부동산 거래 신고서를 가져가면 됩니다. 자, 다음은 삼십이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상 외국인 등의 부동산 등의 취득에 관한 특례 규정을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했는데, 특례. 특례라는 것은 특별한 예외를 말하는 거죠. 특별한 예외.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외국 법령에 따라 설립된 법인의, 법인이 의결권의 이분의 일 이상을 가지고 있는 법인은 외국인 등에 해당된다. 예, 의결권의 이분의 일, 자본금의 이분의 일, 구성원의 이분의 일 이상을 외국인이 가지고 있으면 외국인 등에 해당됩니다.
이 번 외국인이 부동산 거래 신고 대상인 계약을 체결하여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한 때에도 부동산 취득 신고를 해야 된다. 이게 기출문제 지문인데요. 사실 좀 여러분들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나라 사람이든 외국인이든 매매 계약의 경우에는 전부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신고를 해야 되고, 만약 외국인이 매매 계약을 체결해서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다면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육십 일 이내 또 한 번 신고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특례라는 것은 특별한 예외죠. 교환계약이나 증여계약은 우리나라 사람은 신고하지 않는데 외국인은 육십 일 이내 신고해야 됩니다. 근데 매매계약은 외국인이든 우리나라 사람이든 이건 특례가 아닙니다. 모두 삼십 일 이내 신고해야 되고요. 그래서 외국인이 매매계약을 체결해서 삼십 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했다면 특례에 의해서 육십 일 이내 또 한 번 신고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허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물건에 대해서는 한 번만 허가받거나 한 번만 신고하면 됩니다. 두 번씩 할 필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매매계약을 체결해서 삼십 일 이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했다면 또 한 번 육십 일 이내 특례에 의해서 신고할 필요 없습니다. 삼 번 외국인이 경매로 취득을 한 때에도 취득한 날로부터, 우리나라 사람은 경매로 취득하는 경우 신고할 필요 없죠. 취득한 날로부터 유월 이내 신고해야 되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취득한 날이란 매각대금을 완납한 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대한민국 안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 외국인으로 국적이 변경되었음에도 해당 부동산을 계속 보유하려는 경우 외국인으로 변경된 날로부터 유월 이내에 신고관청에 계속 보유 신고를 해야 된다. 예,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외국 시민권을 취득한 경우. 외국인 특례도 시험에 한 문제 반드시 출제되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오 번. 외국인이 취득하려는 토지가 문화재보호법에 따른 지정문화재와 이를 위한 보호구역에 있으면 이 법에 따라 허가, 토지거래계약에 관한 허가를 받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토지취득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신고관청으로부터 토지취득 허가를 받아야 된다. 예, 맞습니다. 그 허가 받아야 되는 게 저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군문자야 이렇게 이야기했죠. 군문자야. 군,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그 다음에 문, 문화재 보호구역, 자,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한 생태경관보전지역, 그 다음에 야, 야생생물특별보호구역에서는 미리 예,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안 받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 국토부 장관이나 시도지사가 지정한 허가구역에서 한번 허가를 받았다면 외국인 특례에 의해서 또 한번 허가받을 필요는 없다고 했죠. 군문자야 우리 프린터는 이십칠 번에 있습니다. 핵심 비교 정리 프린터는 핵심 비교 정리 프린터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삼 번 문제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삼십삼 번. 일 번 국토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토지 이용에 대한 행위 제한이 강화, 강화가 아니라 완화되는 지역에 대해서 허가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행위 제한이 강화되면 땅값이 내려가겠죠. 지정할 필요 없습니다. 완화돼야 땅 가격은 행위 제한에 의해서 땅값이 결정되잖아요. 행위 제한이 완화되어야, 즉 용도, 지역, 지구, 구역에 의해서 개발 제한 구역 해제되면은 땅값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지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번 허가구역이 둘 이상의 시도 관할구역에 걸쳐 있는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지정한다. 예, 둘 이상의 시도에 걸쳐 있는 경우는 원칙 국토부 장관이 지정합니다. 둘 이상의 시도인 경우는 국토부 장관이 지정합니다. 원칙이 아니고, 다만 같은 시도 안에 있는 경우에는 시장 군수구청장이 지정하는 게 아니라 시도지사가 지정하는데, 같은 시도 안에 있어도 국가가 개발 사업을 시행해서 투기가 생겨하는 경우에는 국가가 직접, 즉 국토부 장관이 직접 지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국토부 장관이 직접 지정한 곳은 제가 국토부에 문의하니까 세종특별자치시밖에 없다더라고요. 세종특별자치시는 충청남도 안에 들어있지만 그래도 국가가 개발 사업을 했기 때문에 국토부 장관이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사 번 국토부 장관이 허가구역을 지정한 경우에는 시도도시계획위원회가 아니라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되겠죠. 시도지사가 지정하는 경우는 시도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될 것입니다. 오 번 국토부 장관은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한 때에는 지체 없이 공고하고 그 공고 내용을 시도지사를 거쳐서 시장군수구청장에 통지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허가구역 지정권자가 공고하고 나면 오 일 후에 효력이 발생하죠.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틀린 것인데 허가구역은 지정 공고한 날로부터 오 일 후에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재지정, 축소, 해제의 경우 즉시 효력이 발생합니다. 농지에 대해서 허가받은 경우에는 농지취득자격증명 받은 것으로 보고 계약서 검인도 받은 것으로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허가증을 발급받은 경우 검인받은 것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 허가구역 안에서 기준면적을 초과하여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로 토지를 매수하는 경우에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
기준면적, 일정한 기준면적을 초과하면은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만약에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경매로 취득하는 경우, 어, 경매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허가 안 받고요. 압류부동산 공매도 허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렸네요. 압류부동산 공매도 허가받지 않습니다. 경매 역시 허가받지 않습니다. 경매도 허가받지 않고, 그 다음에 수용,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수용되는 경우에도 허가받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 허가받지 않냐면 무효입니다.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허가받으면 확정적으로 유효가 됩니다. 그래서 유동적 무효 상태에 있죠. 처음부터 허가를 잠탈할 목적이 있었다면 무효가 될 것입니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오 번 문제입니다. 삼십오 번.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국토부 장관은 효율적인 정보의 관리 및 국민 편의 증진을 위하여 부동산 거래 신고, 부동산 거래 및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 허가, 관리 등의 업무를 업무와 관련된 정보체계를 구축 운영할 수 있다. 예, 국토부 장관입니다. 국토부 장관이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 번 부동산 거래계약 시스템을 통하여 부동산, 부동산 거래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거래계약이 체결된 때에 거래계약 신고를 한 것으로 본다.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를 한 것으로 본다. 예, 부동산 거래계약 시스템이라는 건 전자계약서를 말하죠. 전자계약서 작성하면 동사무소에 확정일자 받으러 갈 필요 없고, 주, 부동산 거래 신고할 필요 없고, 해제 신고할 필요 없고, 주택임대차 신고 따로 할 필요 없고요. 또 종이계약서, 종이확인설명서도 출력해서 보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자계약서는 본인 휴대폰이 있어야 가능하고요. 거래 당사자 직거래는 안되고 중개거래만 전자계약이 가능합니다. 이 번 맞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거래계약서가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에도 개업공개사는 계약서를 서면으로 작성하여 보존해야 된다. 틀렸네요. 종이계약서, 종이확인설명서 따로 출력해서 보존할 필요 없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삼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부동산 거래계약 시스템을 통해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 당사자가 공동으로 임대차 신고서를 제출한 것으로 본다. 예, 부동산 거래 신고도 한 것으로 보고요. 해제 신고도 시스템상 해제하면 됩니다. 오 번 부동산 거래 계약 시스템을 통하여 부동산 거래 계약 해제 등을 한 경우에는 부동산 거래 계약 해제 등이 시스템에서 이루어진 때에는 해제 신고서를 제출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전자계약서가 편리하죠.
자, 다음은 삼십팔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확인설명서 일의 서식 작성하는 방법에 관하여 옳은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개사 기본 확인사항은 매도 임대 의뢰인이 개업공개사에게 고지한 사항을 적어야 된다. 고지한 사항을 적는 것은 세부 실제 권리관계죠. 세부 확인사항이고 기본 확인사항은 개업공개사가 직접 조사해서 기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는 개업공개사 세부 확인사항이 아니라 기본 확인사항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거래 예정금액은 중개가 완성된 때 거래 예정금액을 적어야 된다. 완성된, 완성 전에, 중개 완성 전의 거래 예정금액을 적어야 됩니다. 거래 예정금액이라는 것은 개업공개사가 개략적으로 평가한 금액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 번 중개보수 및 실비는 개업공개사와 의뢰인이 협의하여 결정한 금액을 적되 중개보수는 거래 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하여 적는다. 이게 참 입법의 불비라고 봐야 되겠죠. 거래 예정금액을 기준으로 적는다라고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우리가 만약에 일억에 팔아달라고 했는데 시세가 일억이라고 해서 일억에 대해서 중개보수를 받는 게 아니고 실제 구천오백만 원에 팔렸으면 구천오백만 원 실거래 가격으로 보수를 받죠. 그러나 확인설명서 기재 요령에는 거래 예정금액을 기준으로 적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입법의 불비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아파트를 제외한 주택의 경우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여부는 개업공개사의 세부 확인사항이다. 예, 그렇습니다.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아파트는 제외하죠. 세부 확인사항이라는 것은 주인한테 물어봐야, 그 저 주인 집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는 게 세부 확인사항입니다. 기본 확인사항은 주인이 말 안 해줘도 알 수 있는 게 예, 기본 확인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부 확인사항은 뭐가 있습니까? 세부 확인사항은 실제 권리관계, 내외부 시설물의 상태, 벽면, 바닥면 및 도배 상태, 일조, 소음, 진동 등 환경조건, 이게 세부 확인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 삼십칠 번 문제. 옳은 것입니다. 옳은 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자기 소유의 X주택을 일 년간 을에게 임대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고요. 주택임대차보호법과 관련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임대차 존속기간 일 년이라고 했는데 주택임대차는 최단기 존속기간이 이 년이고요. 상가는 일 년이고 농지는 원칙 삼 년, 예외 오 년입니다. 그리고 민법 건물전세권 최단기 존속기간 일 년, 최장기는 십 년이고요. 그 다음에 민법 임대차는 최단기, 최장기 없습니다.
민법의 지상권은 최단기가 견고한 건물은 삼십 년, 목조 건물 십오 년, 공작물 오 년이고 최장기는 규정이 없습니다. 일 번 틀렸고요. 이 번은, 이 번은 을은 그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는 그날부터, 그날부터가 아니라 그 다음 날부터 대항력이 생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계약갱신 요구권은 임대차 기간 끝나기 일 개월 전에 계약갱신 요구를 한 경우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지 못한다 했는데 이 개월 전까지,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갱신 요구를 해야 되죠. 예, 그래서 삼 번 틀렸습니다. 사 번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약정한 차임 등이 과도하게 되어 적정을 하지 아니한 경우 임대차 기간 중 임차인은 그 차임의 이십분의 일 금액을 초과하여 감액 청구할 수 있다. 예. 정액 청구는 상한선이 있는데 감액 청구는 상한선이 없습니다. 정감 청구할 수 있죠. 정액은 오 퍼센트 이십분의 일밖에 못 올리는데 감액은 상한선 없습니다. 정액은 그리고 한번 올리고 나면 일 년 안에는 정액 못하죠. 근데 감액은 횟수 제한도 없습니다. 사 번이 정답이고요. 오 번 임차주택에 대하여 민사집행법에 따라 경락이 이루어진 경우 보증금이 모두 변제되지 아니한 대항력이 있는 임차권은 소멸한다 했는데 소멸하지 않고 전액을 다 받을 때까지 이 대항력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선순위 전세권의 경우에는 배당 요구를 하면 무조건 말소됩니다. 자, 다음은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삼십팔 번. 삼십팔 번은 상가 건물 임대차인데요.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갑과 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 서울특별시 소재 갑 소유의 X 상가 건물, 상가입니다. 보증금 오억 원, 월차임 백만 원 하면은 얼마입니까? 어, 백만 원 곱하기 백을 하면 일억이죠. 일억. 환산보증금 육억이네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 을은 X 건물을 인도받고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였다. 이 사안에 대해서 개업공개사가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적용 관련하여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입니다. 옳은 것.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 해마다 시험에 출제가 되죠. 자, 기역에 보니까 갑으로부터 X 건물을 양수한 병은 갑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 어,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건물주 바뀌어도 세입자는 안 나가고 계속 장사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니은 갑은 을이 임대차 기간 만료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까지 사이에 계약갱신을 요구하더라도 이백만 원에 이르도록 차임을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거절할 수 있다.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해야 거절할 수 있죠. 한 달 월세가 백만 원이니까 삼백만 원이 연체되어야 합니다. 니은은 틀렸고, 디귿 을은 임대차 계약서에 특별한 특정 일자인을 받은 후 X 건물에 대하여 저당권을 취득한 정보다 경매 절차에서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 예, 확정일자, 특정일자가 아니고 확정일자죠. 예, 그렇습니다. 확정일자 받으면 후순위보다 전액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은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삼십구 번. 민사집행법 틀린 것. 뭐 민사집행법이 좀 어렵죠. 근데 기출문제입니다. 이거는 매각 방식은 호가경매, 기일입찰, 기간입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다. X로 출제됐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경매 개시 결정을 한 부동산에 대하여 다른 경매 신청이 있는 때에는 법원은 뒤의 경매 신청을 각하해야 된다. 이게 틀렸네요. 어, 각하해야 된다. 틀렸습니다. 따라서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각하해야 되는 게 아니고 경매 절차 개시하는 결정을 한 부동산에 대하여 다른 강제 경매 신청이 있는 때에는 법원은 다시 경매 개시 결정을 하고 먼저 경매 개시 결정을 한 집행 절차에 따라서 경매를 한다라고 민사집행법 팔십칠 조 제일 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강제 경매 신청을 기각하는, 기각하거나 각하하는 재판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할 수 있습니다. 즉시 항고 일주일 안에 해야 됩니다. 불변의 기간. 그 다음에 사 번 경매 신청이 취하되면 해당 부동산의 압류 효력은 소멸합니다. 그렇습니다. 경매 신청 기입 등기하면 압류 효력이 생기고요. 어, 기각, 어, 각하하면은, 아, 취하, 각하가 아니고 취하. 스스로 포기하는 게 취하죠. 취하하면 압류 효력이 소멸합니다. 오 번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하여 항고를 하고자 하는 사람은 보증으로 매각 대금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전을 공탁해야 됩니다. 우리 프린트 오십육 번 십분의 일 동그라미 일 번하고 삼 번에 있는데요. 매수보증금은 최저 매각가격의 십분의 일, 항고보증금은 매각대금의 십분의 일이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은 했는데 일 번 소속공인중개사는 매수신청대리인 등록할 수 있다. 이것도 기출문제입니다. 소속공인중개사는 매수신청대리인 등록도 못하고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도 못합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하려면 그만두고 해야 되고요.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하려면 먼저 그만두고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부터 먼저 해야 매수신청대리인 등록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고요. 개업공개사가 매각장소 집행법원에 직접 출석해야 되고 임원도 안되고 분사무소 책임자도 안되고 소속공개사도 안됩니다. 따라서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은 오직 대표자만 받습니다. 법인의 경우 왜 대표자만 매수신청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차순위 매수신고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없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소송대리, 명도소송, 배당이의소송, 항고소송, 기일 변경 신청은 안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이게 기출문제입니다. 법원에 매수신청대리인으로 등록을 한 개업공개사는 매수신청대리인이 된 사건에 있어서 매수신청인으로 매수신청을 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렇죠. 왜냐하면 일 등 한 명 뽑는데 한 번, 한 명은 대리인으로서 한 명은 본인으로서 매수신청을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두 명 이상의 매수신청을 대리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경매는 일 등 한 명을 뽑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일 등 시켜주지도 못할 거면서 상담 및 권리분석 보수 등을 받으면 안 되겠죠. 매수신청 보수는 약정이 없으면 매각대금 지급 기한일입니다. 중개보수는 약정이 없으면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해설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